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 이십구 절입니다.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아멘. 아주 어렸을 때 어, 저희 동네에는 중앙시장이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어, 어느 지역이나 중앙시장이라는 이름의 시장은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시장 바닥에서 약장수가 약을 팔던 모습을 본 기억이 있습니다. 아주 어렸을 때 한번 본 기억인데요. 어, 꽤나 재미있었던지 제 머릿속에 남아 있습니다. 구름대같이 모인 사람 속에서 약장수는 약으로 건강뿐만 아니라 잃어버린 기력, 잃어버린 힘을 모두 되찾을 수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한마디로 천하장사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장황한 말에 계속, 어, 이제, 어, 약을 판매하는 일들이 일어나자, 어, 듣던 중에 한 사람이 말도 안 된다고 큰 소리를 치고 따지고 들었습니다. 어, 그런 말을 들으면 당황할 법도 한데 약장수는 전혀 당황하지 않고, 어, 그 사람을 앞으로 불러 세웁니다. 그리고 그 사람과 힘겨루기를 하자라고, 어, 이렇게 내기를 했습니다. 만약 그 사람이 이기면 얼마 정도의 돈을 주고 그 사람이 지면 약을 사는 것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씨름 한 판이 벌려졌는데 꽤 흥미진진한 시합이 될 것만 같았습니다. 어린 마음에 어떻게 될까 기대하면서 보고 있었는데 결과는 싱겁게 끝났습니다. 도전했던 구경꾼이 비명을 지르고 쓰러진 것입니다. 약장수는 보란 듯이 의기양양하게 정말 힘자랑을 했고 약의 성분이 자, 정말 좋다고, 약을 먹고 이렇게 힘이 세졌다고 자랑했습니다. 그리고 곧이어서 약을 사라고 바람잡기 시작한 것입니다. 재미있었던 것은 제 기억으로는 그 주변에 있던 그 누구도 그 약을 사지 않는 것이죠. 왜 안 샀을까요?
어렸을 땐 잘 몰랐는데 지금 돌아보니 그게 다 한 팀이었던 것 같습니다. 말도 안 된다고 소리치는 사람이나 그 주변에서 바람을 잡는 사람이나 그 앞에 서서 약을 판매하고 있었던 사람 모두 한 팀이었던 것이죠. 구경하던 분들은 그 사실을 이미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굳이 약을 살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예수님은 당시에 사람들을 이제 만나고 다니셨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예수님을 좋아하던 무리도 있었으나 싫어하던 무리도 있었습니다. 아마 싫어하던 무리 중에는 말씀드린 약장수처럼 예수님을 그런 사람으로 생각하는 존재도 있었을 것입니다. 놀라운 능력과 가르침을 보고 또 들었지만 어, 신뢰하지는 않았던 것이죠. 저거 다 뭔가 있을 것이야, 혹은 마음에 들지 않아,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 또 다른 표적을 요구합니다. 능력을 보고도 선한 말씀을 듣고도 어, 사람들의 마음을 깨우치는 말씀을 듣고도 새로운 표적을 요구하기 시작하십니다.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당신을 믿을 수 있게 내게 표적을 보여달라 말한 것이죠. 이에 대해 예수님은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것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을 찾아온 남방 여왕의 이야기도 함께 꺼내셨습니다. 이 두 이야기의 공통점은 그 사람의 능력을 본 것이 아니라 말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요나가 니느웨 성에서 말을 전했을 때 그곳 사람들은 요나의 말을 들었습니다. 솔로몬을 찾아온 남방 여왕도 솔로몬의 능력이나 어떤 표적을 본 것이 아니라 솔로몬의 말을 들었습니다. 표적 없이 말로만 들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표적을 달라고 합니다. 요나보다 큰 이가 와서 말을 전하고 있는데 표적만 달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애초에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생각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 능력을 구합니다. 그런데 능력을 구하는 것만큼, 표적을 구하는 것만큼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말을 듣는 것과 능력을 구하는 것에는 아주 중대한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의도가 전혀 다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자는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듣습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것도 말씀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가르쳐 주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과 뜻을 따라 살기를 바라는 사람일수록 말씀을, 말씀에 대한 갈증을 느끼고 그 말씀으로 위로받기를 원하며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고 하기 때문에 더 들으려고 할 것입니다. 반면에 능력을 구하는 것은 자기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는 것입니다. 능력으로 무엇을 하려고 할까요? 능력으로. 어떤 능력을 원할까요? 혹시 야망이나 욕망이 아닐까요? 물론 전부 다 그렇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많은 경우 자기의 욕망이나 능력을 위해서 아니면 이 세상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능력을 바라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종종 능력을 얻기 위해 하나님과 거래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내가 해드릴 테니, 이만큼을 바칠 테니 내게 능력을 주십시오. 내게 어떤 어, 이 세상의 일을 잘 풀릴 것 같은 힘을 주십시오 라거나, 아니면 그런 능력을 내게 먼저 보여주시고 내게 능력을 주시면, 이런 것들을 해결해 주시면 내가 하나님께 이런 것을 드리겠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자기의 믿음을 가장하여 자기의 욕망을 꾸며내는 것에 불과한 것은 아닌지 스스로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구하는 능력이란 자기의 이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능력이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합당한 능력이지 세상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 구하는 능력은 아닐 것입니다. 말씀을 듣지 않으면 능력이 많아도 아무짝에도 소용없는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십시오. 표적을 요구했으나 그 표적을 보여준들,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능력을 행하시고 사람들이 모두 감탄할 만한 능력을 보여준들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까요? 그 표적이 진짜라고 증명할 또 다른 표적을 요구했을지도 모릅니다. 애초에 말씀을 들을 생각도 없고 받아들일 생각도 하지 않았던 것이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은 능력이 아니라 말씀을 원합니다. 주님, 내게 말씀해 주십시오. 내 인생의 주인이시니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말씀해 주십시오. 그 뜻대로 살아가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말씀 듣기를 간구하는 것이죠. 말씀이 있어야 믿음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능력이라는 것은요, 없어도 그만인 것입니다. 능력으로 증명하려고 하는 것이 세상의 것이라면 말씀을 원하지 않을 것이지만, 말씀을 하나님을 증명하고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간다면, 십자가의 증인으로 살아가려고 한다면 능력보다 말씀을 더 소중하게 여깁니다. 말씀이 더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믿는 자에게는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이 능력입니다.
모든 능력보다 뛰어난 능력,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능력이 바로 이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이 말씀 안에 담겨 있고 예수님도 말씀을 우리에게 더하셨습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능력이 필요할 때도 있지만 그 능력이 필요한 순간도 말씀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능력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 하루 능력으로 살아가기보다 말씀으로 살아갑시다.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길을 찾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